신라시대의 골품제도는 토지 등급을 기반으로 한 사회제도였습니다. 신라시대에는 골품이라는 등급 체계를 통해 사회적 계급을 구분했습니다. 이 체계는 주로 토지 소유와 관련이 있었으며 사회적 지위와 세금 부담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골품은 크게 상골, 중골, 하골로 나뉘었습니다. 일. 상골 권력층이 소유한 토지로 세습성과 특권을 가졌습니다. 상류층이나 귀족층이 보유한 토지로 세금 부담이 비교적 가벼웠고 사회적 지위가 높았습니다. 이. 중골 중산층의 소유지로 일정한 세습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중간 수준의 세금을 내야 했고 상하 골품에 비해 사회적 지위와 부담이 중간 수준이었습니다. 삼. 하골 하층민이 소유한 토지로 낮은 세습성과 낮은 사회적 지위를 가졌습니다. 농업 노동자 등이 보유한 토지로 주로 낮은 계층에 해당하며 낮은 사회적 지위와 높은 세금 부담을 가졌습니다. 골품 제도는 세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토지가 부모로부터 자식으로 상속되는 형태를 띠었습니다. 이를 통해 신라시대의 사회적 계급이 상당 부분 고정되며 토지 소유와 직분이 결합되어 사회 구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골품 제도는 신라시대 사회의 안정과 통치체제를 지탱하는 데 일조했으며 한국의 역사적인 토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제도였습니다.